안녕하세요, 블랙홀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요. 대한민국 유이십 대 태국 유이십 경기입니다. 최근 경기력. 대한민국 유이십 대표팀 최근 오 경기 성적 사 승 일 무. 가장 최근 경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 일 시리아와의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이 대 일 승리. 주요 특징. 공격력 최근 오 경기에서 십 골 기록 경기당 평균 이 점 영 골. 수비력 최근 오 경기에서 삼 실점 경기당 평균 영 점 육 실점. 태국 유이십 대표팀 최근 오 경기 성적 일 승 일 무 삼 패. 가장 최근 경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 일 일본과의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영 대 삼 패배. 주요 특징. 공격력 최근 오 경기에서 사 골 기록 경기당 평균 영 점 팔 골. 수비력 최근 오 경기에서 구 실점 경기당 평균 일 점 팔 실점. 맞대결 전적 분석. 총 맞대결 전적 최근 삼 경기에서 대한민국 유이십 대표팀이 이 승 일 무로 우세. 최근 맞대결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 일 대한민국이 친선 경기에서 삼 대 일 승리. 중립 경기 맞대결 최근 일 경기에서 대한민국이 일 승. 전술 분석 및 경기 예상 흐름. 대한민국 유이십 대표팀 예상 전술 사 이 삼 일. 공격적인 운영 중원을 장악하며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 측면 활용 윙어와 풀백의 오버래핑을 통해 측면 돌파와 크로스 공격을 시도. 압박 수비 전방부터 강한 압박을 통해 상대의 빌드업을 저지하고 역습 기회를 노림. 태국 유이십 대표팀 예상 전술 사 사 이. 수비적인 운영 두 줄 수비를 통해 공간을 좁히고 안정적인 수비를 구축할 것으로 예상. 역습 전략 빠른 측면 자원을 활용한 역습으로 득점 기회를 모색. 세트피스 활용 코너킥과 프리킥 상황에서의 득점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 블랙홀티비 경기 종합 분석. 전력 차이 대한민국이 전반적인 전력에서 우세를 보이며 특히 공격력에서 큰 차이를 나타냄. 대한민국의 최근 성적 최근 경기에서 안정적인 수비와 효율적인 공격을 통해 좋은 성적을 유지. 태국의 최근 성적 수비적인 불안과 득점력 부족으로 인해 부진한 성적을 보임. 경기 예상 흐름 대한민국이 경기를 주도하며 다득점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음.